오늘 말씀의 그 제목이 아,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십시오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은 아, 그 기쁨이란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뭐 염려하고 근심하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 간혹 계신데, 아, 이런 분들은 그 신앙생활을 통해서 진정한 어떤 회복을 누리지 못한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인해서, 어, 늘 그 기쁨도, 어, 또 감사도, 어, 넘치는 그런 분들 계시리라 믿는데요. 저는 오늘 함께한 성도님들이 항상 기쁨으로 넘치는 그런 신앙생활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선배 가운데 그런 분이 있잖아요. 그 어려움 가운데도, 그러니까 심지어 로마의 그, 어, 감옥에 투옥된 그런 상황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았던 그런 바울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바울이 그런 말씀을 했죠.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잠시 말씀 보도록 할 텐데요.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끝으로 나의 형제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아멘. 여러분, 끝으로는 언제 쓰나요? 보통 이제 얘기를 다 하고 <laughs> 이제 결론부에서 끝으로 이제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 걸 이제 요약하거나 이럴 때, 중요한 얘기할 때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바울이 지금 끝으로라고 하는 걸로 봐서 지금 빌립보 교회에 보낸 글, 이 편지글을 마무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나의 형제들이여 라고 이렇게 지칭을 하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이어지는 말씀을 또 보면 뭐 같은 말 쓰는 것이, 되풀이해서 쓰는 것이 번거롭지도 않고 또 여러분에게는 안전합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봐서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기뻐하십시오라고 얘기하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기뻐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해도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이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어떤 상황에서도, 어, 바울처럼 그 기쁨을 잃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통은요, 어, 이게 잘 모르시잖아요. 이게 주 안에서 기쁨을 잘 누리는 게 뭔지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기쁨을 얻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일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어, 이런 분들 있잖아요. 주위를 돌아보면 기쁨을 얻고자 사람들의 어떤 관심 또는 어떤 존경 이런 거를 이제 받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자신의 출중한 어떤 능력으로 인정받고 싶어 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보다 많이 가진 것으로 부러움을 사려 하기도 하고 때로 힘들게 이룬 업적으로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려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모든 것들은 다른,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떤 존경을 받고자 하는 행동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존경, 관심 이런 것들을 받으면 아, 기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게, 이런, 이렇게 이룬 존경은 차이는 있지만 결국은 일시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 어떤 부자든지 그가 세계에서 보유재산 일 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더라도 결국 다른 부자에게 아, 그 자리를 내어주게 마련이고, 그 어떤 유명한 학자라 할지라도 자신의 연구 업적보다 뛰어난 것들로 결국은 기억 속에서 잊혀지게 마련이고, 그 어떤 지위에 있는 사람도 결국은 더 나은 사람에게 그 자리를 내어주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그 유럽리그에서 최고의 아시아 선수로 각광받던 선수 있잖아요. 이천이 년 그 월드컵의 주역 박지성 선수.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이 선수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을 했습니까? 근데 결국은요, 최근에 그 후배 선수인 손흥민 선수에게 그 명성 이런 거 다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근데 뭐 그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겠죠. 저는요, 손흥민 선수도 똑같이 더 나은 선수에게 그 명성과 그 어떤 기록 이런 것들을 다 내어주리라 믿습니다. 때로 세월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 칭찬받던 그 여배우의 아름다움을 다 가져가게 마련이고, 결국 그 여배우는 다른 후배들에게 자신이 가졌던 인기와 명성 그런 거 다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요즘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한류 스타 누구죠? 방탄? 소년단? 예, 있잖아요. 이 사람들도 아, 저는 오랫동안 인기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결국 시간이 가면 아, 그 사람들도 후배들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또 안타깝지만 시간이 가면 우리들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잊혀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요, 우리가 어떤 업적을 이루었어요. 뭔가를 잘했어요. 그래서 얻게 되는 사람들로부터의 어떤 존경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결국 다 사라지고 말 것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들이 가진 것으로, 때로 우리들이 이룬 것으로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려 하면 결국은 더 이상 존경받지 못하고 밀려나는, 잊혀지는 초라한 자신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 여, 여러분 그 사회를 보면 이런 것으로 기쁨을 누리고자 한 사람들 중에 일부는 그런 것이 없어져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갈 때 그런 현실을 견뎌내지 못하고 운명을 달리하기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참 슬픈 일이죠.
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어, 그 자기 자랑을 통해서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떨 때 자랑하세요? 자랑거리가 있어야 자랑하잖아요. 그죠? 자랑거리가 없는데 어떻게 자랑을 하겠어요. 그죠? 보통 자랑거리라 하면 남들에게 내세울 만한 것이나 칭찬받을 만한 것, 뭐 이런 것 말합니다. 이런 자랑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저는 오늘 함, 함께한 예배자들의 삶에 이런 자랑거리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근데요, 문제가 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기쁨을 얻으려고 하면 계속해서 자랑거리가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한번 돌아볼까요? 어렸을 때는 이제 쑥쑥 잘 커야 자랑거리 아닙니까? 아이가 잘 커야 되잖아요. 저도 우리 아이가 그 뱃속에 있을 때는 그냥 낳기만 하면 좋겠다, 나오기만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낳고 보니까 지금은 잘 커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게 잘 커야 이제 자랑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녀석이요, 최근 며칠간 그 변을 보지 않아서 자랑은커녕 되려 지금 기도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돌아보면요, 다솜이가 잘 태어나서 제게 이제 자랑거리가 되었잖아요. 근데 그것으로 기쁨을 만끽하기도 전에 이 잘 커야 한다는 다음 과제가 지금 제 마음을 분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요, 여러분 인생에서 만나는 자랑거리들이 다 이런 식인 것 같습니다. 뭐 청소년기에는 공부 잘해야 자랑거리 아닌가요? 근데 공부 잘해서 진학을 잘했어요. 그런, 그러면 뭐 끝이 아니에요. 또 청소년기, 청년기가 되면 취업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또 그러면 끝이 아니에요. 또 그 뒤에 또 이어져요. 돈도 잘 벌어야 되고 자녀도 낳아야 되고 아이 낳으면 또 양육도 잘해야 되고 진로도 잘 지도해줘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동시에 노후 준비도 해야 되고 뭔가 해야 될 게 너무 너무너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계속 이런 것들을 잘 해내야 그것이 계속해서 자랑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돌아보면 이렇게 자랑거리를 위해서 살아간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제나 분주하게 자랑거리를 만들기 위해 살아가지만 막상 그것을 이룬다 한들 자랑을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은 아주 짧기만 합니다. 우리를 충분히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또 자랑거리는요, 사용할 수 있는 횟수가 제한되어 있어요. 유통기간이 아주 짧아요. 여러분이 자랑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해외여행을 한번 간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해외여행 한번 가려면 시간도 들고, 그죠? 돈도 들고, 뭔가 많은 거를 투자해서 우리가 이제 여행을 갔다 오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다녀와서 좋은 경험을 하고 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얘기를 딱 하고 싶은데, 근데 사람들이 그 얘기에 귀를 기울여지면 정말 내 마음이 기쁠 텐데, 하지만 사람들은요, 잠시 잠깐 관심을 둘 뿐 여러분의 그 자랑거리에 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이요, 또 취업 준비를 열심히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오랜 기간 마음고생도 하고 하고 싶은 것도 절제하면서 취업에 잘 성공했습니다. 사람들이요, 여러분에게 충분히 축하해 준다면 크게 기쁠 수 있을 텐데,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딱 와서 어 축하해 라고 딱 한번 얘기하더니 그냥 그걸로 끝인 거예요. 여러분의 그 자랑거리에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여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자랑거리를 만들어서 사람들로부터 어떤 기쁨을 얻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해도 많이 노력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자랑거리에 지속적인 관심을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로 이런 거 모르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눈치 없이 어떻게 하시죠? 자기 자랑, 자랑거리, 같은 자랑거리를 반복해서 계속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아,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을 얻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가진 능력, 자기가 이룬 업적, 자기가 경험한 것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 이런 것들을 자꾸 해서 표현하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관심을 두나요? 아니잖아요. 관심을 두기는커녕 오히려 짜증내기 일수 아닌가요? 여러분이 만든 자랑거리 있죠? 여러분, 그런 건 대부분 횟수가 제한돼 있어요. 유통기간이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힘들게 만든 자랑거리도 결국은 계속해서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이런 줄 알면서도 어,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하고 또 존경받고 싶어합니다. 아, 그것을 통해서 뭔가 기쁨을 좀 얻어보고 얻어보려고 하죠. 그것은 일시적인 기쁨을 줄 뿐이고 결국은 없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인생에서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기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기쁨이라도 얻기 위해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고자 노력하고 또 분주하게 살아갑니다. 네, 여러분, 이런 모습이 바울 사도 당시 빌립보 교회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당시에도 어, 요즘 사람들 그렇게 하는 것처럼 교회 공동체에서요, 자기 자랑하려고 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려 한 그런 성도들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 사도는 이렇게 자랑과 존경을 받으려는 아, 이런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잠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아멘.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격한 어조로 이런 얘기를 해요. 존경받으려고 하고 자기 자랑하려고 하는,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든 뭐 기쁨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곁에는 가지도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개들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는 이들이 몸을 상해하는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했던 이런 것들 다 삼가하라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세 부류의 사람인 것 같지만 실상 이 세 가지는 각기 다른 대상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자신들도 율법을 준수하면서 살아가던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대상에 대해서 지금 세 번 다르게 지칭하면서 삼가하라고 그렇게 강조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삼가라고 했을까요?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는 율법주의자들은 행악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이라는 얘기예요. 악인. 당시 율법주의자들은 근데 이 누구보다도 이 율법을 잘 준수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모세를 통해서 받은 율법뿐 아니라 그들이 만든 율법까지 수많은 율법을 지켜내면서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떤 사람일까요? 교회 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 잘 지키려고 하는 사람 아닐까요? 신앙생활 아주 번듯하게 한 그런 사람, 예배도 잘 참석하고 봉사도 빠지지 않고 기도생활도 잘하는 뭐 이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지금 자랑한 거예요. 또 몸을 상해하는 자라고 하는 표현은 어, 그들이 율법을 따라 할례 행한 것을 자랑했다는 말씀입니다. 당시에는 그 남자아이인 경우에 난지 팔 일 만에 생식기에 할례를 행하게 했습니다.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이렇게 할례를 행한 것까지도 자랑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같으면 어, 뭐 유아 세례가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이것에 해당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걸 자랑한 거예요. 자기가 유아 세례 받은 거. 좀 더 확대해 보면 교회 안에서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어떤 증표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뭐 세례받은 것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내가 직분을 받은 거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 공동체 내에서 중요한 책임을 맡은 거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막 자랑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사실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 자랑하는 거, 그 자기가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는 거 자랑하는 거, 뭐 이런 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바울 사도는 이 율법주의자들의 이런 모습을 악하게 여겼을까요? 그것은 율법자들이, 율법주의자들이요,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율법주의자들이요, 이 남들보다 율법을 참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막 가르치는 위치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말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법이었습니다. 때로 율법주의자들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정도로 절대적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왜곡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서 차고 앉은 거예요.
또 율법주의자들이 표면적으로 이 율법을 잘 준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늘 이런 자기 자신을 사람들 앞에서 자랑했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부러움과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율법주의자들은 율법 준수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했고 그로 인해 사람들 앞에서 존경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 좋기는 한데, 근데 그거에, 그거를 왜 했냐면 사람들의 존경과 자랑을 위해서 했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바울이 그런 모습을 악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행악하는 자라고 지칭할 뿐 아니라 당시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을 지칭하는 개들이라는 표현까지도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런 율법주의자들의 모습이 어찌 그 당시만의 일이겠습니까? 지금도 교회 공동체를 보면요, 이 모습 그대로 신앙생활하는 분들 간혹 만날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요, 사람들 앞에서 끊임없이 존경받고자 하고 자랑거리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이분들은요, 세상에서 기쁨을 얻는 그런 방법, 그것을 교회에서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사에 자기 자랑을 일삼는 이런 분들 때문에 상처받는 분들이 생겨나고 대접받고 존경받으려 하는 분들 때문에 마음이 어려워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마저 생겨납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렇게요, 존경과 자랑으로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 태도를 여러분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혹시 이 자리에 교회 안에서 존경받으려고 하고 자꾸 자랑하려 하는 분들 계시다면 속히 돌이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별로 아멘을 안 하시네요. 예. 그런 분들이 없으신가 봐요. 예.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요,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무엇에 힘쓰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그 기쁨, 그냥 어떻게 해서든 뭐 자랑하고 뭐 이런 기쁨 아니고요. 일시적인 기쁨 아니고요. 영속적인 어떤 그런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바울은 그 비결을 삼 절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지금 여기서요, 봉사한다고 되어 있지만 원어적인 의미는 봉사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예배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예배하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기쁨의 원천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성령으로 예배한다. 우리가 성령으로 예배를 드린다. 라는 이게 이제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성령이 함께하는 예배를 우리가 드리려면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예배에 나가기 전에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회개입니다. 저는 예배자들이요, 교회 조금 일찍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한 잔 마시, 마시기도 하고 성도들과 이제 인사도 나누시고 뭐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것만 하면 안 되고요. 조금 일찍 오셔서 잠깐이라도 한 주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좀 고백하고 돌이키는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죄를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 안에 품고 있었던 악한 마음, 잘못된 행실, 그런 것들을 가져와서 예배 전에 꼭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준비가 끝났다면 우리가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자세로 그러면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하냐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낮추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낮추는 거예요. 낮추는 거. 내 자신을 낮추는 게 예배예요. 자, 그러면 누구를 높여야 할까요? 하나님을 높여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내 자신을 낮추는 것. 이게 예배인데 하나님을 조금 높이고 내 자신을 조금 낮추는 것. 요거는 아, 예배긴 예배인데 아, 은혜가 충만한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고 나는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저 밑에 내려가야 그것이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순서에 따라 찬양도 하고 말씀도 듣고 헌금도 드립니다. 여러분, 다 중요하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어떤 자세로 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셔야 해요. 무엇보다 여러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십시오. 전적으로 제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결단하고 다시 결단하십시오. 그것이 성령께서 함께하는 예배입니다. 여러분이요, 이렇게 성령으로 함께하는 이런 예배를 드리셨다면 모든 욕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서 자유함을 누리시게 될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겠다는 각오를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성령으로 예배를 하셨어요. 그러면 뭘 자랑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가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 사람들이 자랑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분주히 살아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랑거리들은 다 일시적인 것에 불과했습니다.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지 않아야 한다는 표현으로 이런 것을 자랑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근데 뭔가 자꾸만 자랑거리를 만들려 하지 말고 여러분 안에 계신 이 예수를 자랑하라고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수님을 자랑한다면 자랑거리가 끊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여러분의 삶에서 계속 역사하고 계세요. 계속해서 자랑거리를 만들어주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요, 예수님을 자랑하기 시작하면 우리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한 것처럼 그렇게 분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자랑거리를 자꾸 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기도, 예수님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그럼 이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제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냥 가만히 계시지 말고요, 그냥 예수님께 응답받은 걸 자랑을 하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계속 기도하십시오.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끊임없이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 응답을 그냥 가지고만 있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자랑하십시오. 여러분 말씀을 읽으시고 또 묵상하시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깨달은 것을 자랑하십시오. 지속적으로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계시다면, 묵상하고 계시다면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새로운 것들을 깨닫고 깨닫고 또 은혜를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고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자랑하십시오. 그리고 때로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새롭게 살아가기 시작한 어떤 삶의 모습, 마음의 자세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 있으시면요, 그런 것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십시오. 여러분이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면 새롭게 실천하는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삶에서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삶에서 일어난 모든 변화, 이런 것들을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요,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 위한 비결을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자랑하십시오. 성령으로 예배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있죠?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분주하게 뭘 어떻게 기쁘려고 하지 않아도요, 우리 삶에 참된 하나님의 주시는 그 기쁨이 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일시적이지 않고 영원하고 계속적으로 추구하지 않아도 늘 삶 속에서 가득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은 다 이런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요, 이제 말씀을 마치기 전에 예배를 소홀히 해가지고요, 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기쁨을 상실한 어떤 그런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 잘 아시죠? 처음에 사울왕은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자신의 업적으로 사람들의 칭찬으로 점점 교만해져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고, 아, 그러면서 그의 삶의 예배가 와르르 다 무너지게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그가 소홀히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했냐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전쟁에서 이기면 그 전리품을 다 없애버리고 와라. 근데 그 쓸만한 거를 딱 챙겨온 거예요. 말씀을 듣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에 제사장이 해야 하는 역할을, 아니 뭐 내가 하면 되지 않아 라고 하고 나서서 자기가 막 그냥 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정한 규칙이 있는데 그 규칙을 어기면서까지 그냥 예배를 자기가 멋대로 드려버린 거예요. 소홀히 여긴 거죠. 그러자 그의 삶에 악신이 찾아왔습니다. 지금으로 치면요, 강박증 또는 우울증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왕은 늘 불안했어요. 마음속에 있는 기쁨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결과 의인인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아들인 요나단, 요나단까지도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예배를 무시하고 소홀히 하고 상실해버리면 이렇게 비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뒤에 사울왕의 삶을 보면 아, 기쁨이 회복된 적이 있어요. 근데 언제 기쁨이 회복됐습니까? 다윗이 사울왕 옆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아니, 다윗이 뭐라고 찬양을 했는지 뭐 우린 잘 알 수 없지만 시편을 이제 보면 이런 시편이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는 이런 뭐 이런 시편들을 뭐 노래를 하면서 막 했겠죠. 그죠? 그러자 사울의 마음에 있었던 모든 우울증, 강박증 이런 것들이 사라져버리고 그의 예배가 회복되면서 잠시 잠깐 기쁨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예배에 성공하면 기쁨 속에 살아가지만 예배에 실패하면 불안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기쁨을 누리시기 위해서 뭘 하고 계십니까? 혹시 다른 사람들처럼 사람들의 관심을 좀 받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존경을 얻으려고 애쓰고 살아가고 뭐 자랑거리 만들고 이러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다음에 이 시간 바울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런 사람들은 개들과 행악하는 자들이라는 그런, 어, 경고를 들으시고 돌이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후로는 두 가지를 꼭 마음에 두세요. 성령으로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결단하고 기도하는 분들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넘치리라 믿습니다.